김희주 기자, 인랑 한효주가 캐릭터 포스터를 공개했다. 최근 한효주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은 영화 인랑의 한효주 캐릭터 포스터로 영화 속 한효주가 분한 이온이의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있다. 이를 본 네티즌들은 우한 기대 중, 분위기 있어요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. 한편 한효주는 영화 인랑에서 주연 이온이 역으로 출연한다. 영화 인랑은 남북한이 통일준비 오 개년 계획을 선포한 후 반통일 테러단체가 등장한 혼돈의 이천이십구 년 경찰조직 특기대와 정부 기관인 공안부를 중심으로 한 절대 권력기관 간의 숨막히는 대결 속 늑대로 불리는 인간병기 인랑의 활약을 담은 작품이다. 작품에는 한효주를 비롯해 강동원, 정우성, 김무열, 한예리, 최민호 등 서로 다른 개성을 가진 배우들이 출연할 예정이다. 오는 칠월 개봉 예정.